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전체 집합 원소수는 50이고요. 두 집합 각각 A, B의 원소수는 26과 21 되겠습니다. 합집합의 원소수까지 알려줬네요. 해놓고 요거는 얼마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조금 보기 불편하면 편하게 바꾸면 되죠. 자, 무슨 말이냐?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어떤 의미입니까? 얘는요. A 교집합 B 전체의 여집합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요거 이 집합의 원소의 수를 구하는 건데 그것은 이 집합의 원소 수 구한 거 똑같아요. 근데 어떤 집합의 여집합의 원소의 수라는 것은 전체 집합에서 뭘 빼면 돼요? 그 집합 원소수를 빼버리면 되죠. 그래서 요거를 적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얘가 별을 의미하는 거죠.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전체 집합의 원소수에서 교집합한 부분의 원소수를 빼면 되는 겁니다. 이건 얼마인지 우리가 알고 있으니 얘만 구하면 되죠. 자, 그러면 교집합한 부분의 원소의 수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것인가? 얘는 각 집합의 원소수의 합에서 뭘 빼면 돼요? 그렇죠. 합집합한 부분의 원소수를 빼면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얘는요. 26 더하기 21에서 뭘 빼면 돼요? 바로 40을 빼면 되죠. 계산하면 이게 얼마입니까? 47에서 40 빼는 거니까 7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구한 결과를 어디에다가 다시 여기다가 적용하면은 결과 구할 수 있겠죠? 불러보세요. 얼마입니까? 요거는요 50이라고 했습니다. 50에서 방금 따끈따끈 구한 요 값 7을 빼버리면 되겠네요. 얼마입니까? 43. 선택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